안녕하세요. 분홍빛 다육입니다. 오늘도 반갑습니다. 어, 앞에 이 아이들이 뭔가 하면은 화분이거든요. 다육이 화분을 어, 쿠팡에서 어떤 조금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서 이 아이들을 주문을 했답니다. 이렇게 스티로폴로 단단하게 이렇게 어, 포장을 해가지고 어, 보내주셨네요. 이거를 같이 풀면은 좋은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제가 풀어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. 어, 포장된 거를 하나하나 다 풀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앞에 갖다 놨답니다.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 모양은 요런 모양이랍니다. 네 개가 요 한 묶, 한 묶음이거든요. 요런 색깔이 요런 색깔이고, 요거는 요런 색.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이런 걸 보면은 제일 궁금한 게 가격이죠. 요거는 네 개가 어, 만 오천팔백 원이랍니다. 예, 이렇게 크기는 이렇게 종이컵을 비교를 해보면은 이렇게 크기가 요런 모양이거든요. 네 개에 만 오천팔백 원이면은 어, 한 개에 사천 원 꼴, 어, 그 정도 된답니다. 그리고 요 복주머니 화분 요거는 오천오백 원. 모양도 예쁘죠? 요거는 크기가 음, 요렇게 요런 크기랍니다. 오천오백 원. 그리고 또 요 화분 이렇게 요거는 두 개가 한 세트거든요. 이렇게 두 개에 요거는 육천팔백 원, 한 개 삼천사백 원씩이네요. 이렇게 요 크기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요거 요거는 요런 모양이랍니다. 위에가 넓고 밑에는 좁고, 어, 이거는 어, 삼천팔백 원. 이거는 삼천팔백 원이랍니다. 크기는 종이컵에 비교를 할 때 요 정도 크기랍니다. 그리고 여기 직사각 화분, 직사각이 요거는 음, 팔천사백 원이랍니다. 요거는, 요거는 가격이 조금 비싸죠. 이렇게 요거는 또 요렇게 또 옆으로 나란히 심을 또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, 이것도 주문을 해봤답니다. 요거는 크기가 종이컵에 비교를 할 때 요렇답니다.
그리고 그 옆에는 여기 부엉이 화분, 부엉이, 부엉이 화분이 두 개가, 어, 두 개가 부엉이가 두 개가 만 오백 원, 만 오백 원씩이랍니다. 요거는 요런, 요런 색깔이고, 요거는 종이 화분을, 종이를, 종이컵을 비교를 할 때 요런 크기랍니다. 요런 크기. 두 개가 만 오백 원이랍니다. 어, 요렇게, 어, 쿠팡에 나와 있길래 또, 어, 제가 또 주문을 이렇게 넣었거든요. 어, 다 예쁘죠? 가격도 그다지 안 비싸고, 어, 다 이렇게 모양이 쓰임새도 이렇게 다 많을 것 같고, 어, 다 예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또 도착한 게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앞에 이 아이들은, 어, 제가, 어, 엑스플랜트에서 주문을 했거든요. 어, 전부 다 이제 대체로 창이 많고 또 창 아닌 아들도 또, 어, 한두 개 있고 그렇답니다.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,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답니다. 이렇게. 이 아이 예쁘죠? 이름이 로메오랍니다. 이 아이는 로메오, 로메오고, 음, 또 오렌지 샤벳. 이 아이는 오렌지 샤벳이랍니다. 얼굴이 다섯 개 군생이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. 음, 예쁘죠? 그리고, 그리고, 음, 토리마넨시스. 이 아이는 토리마넨시스랍니다. 이렇게. 이 아이도 창의 일종인 것 같아요. 토리마넨시스. 이렇게. 그리고 또, 어, 자이언트. 자이언트랍니다. 통통하게 뽀하, 뽀하게 통통하게 예쁘죠? <laughs> 그리고 청바이오. 청바이오랍니다. 알맹이가 이렇게 다글다글 붙어가지고, 어, 예쁘죠? 청바이오. 그리고 또 엔젤스 핑크. 이 아이는 엔젤스 핑크.
이렇게, 이렇게 생겼답니다. 음, 그리고 또, 어, 또 어디 갔지? 그리고 제가 이걸 받고는 굉장히 놀란 아이가 있는데요. 뭔가 하면은 이 아이, 이 아이가 브랜드 티라는 아이거든요. 요렇게 깜찍하게 참 예쁘죠. 그런데 이 아이가 정말 쪼꼬미랍니다. 얼굴이 정말 작거든요. 그런데 너무 예뻐 가지고 어, 이렇게 주문을 했답니다. 빨리 부지런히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음, 멘사, 이 아이는 멘사인데 어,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주셨답니다. 굉장히 여기 어, 조금 전에 보여드린 여기 브랜드 티, 브랜드 티하고 비교를 하면은 이렇게 차이가 난답니다. 이렇게 사장님께서 굉장히 이렇게 큰 아이를 서비스로 넣어 주셨죠. 이렇게 굉장히 큰 아이를 서비스로 주셨답니다. 사장님 감사합니다. 잘 키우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아이는 홍민, 홍민. 어, 이게, 어, 어, 잎장이 한 개 떨어지려고 하네. 홍민, 이 아이도 서비스로 주셨답니다. 이렇게 굉장히 통통하죠. 어구, 어구, 결국은 그 잎장이 떨어져서 이 잎장은 잎꽂이를 해야 되겠습니다. 요런 또 통통한 아이들은 잎꽂이가 잘 되죠. 여기 밑에도 자구가 이렇게 하나 달렸답니다. 그리고 아, 한 개가 더 있거든요. 이렇게 염자 너무 예쁘죠? 음, 진짜 예쁩니다. 염자 이렇게 어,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염자가 집에 이런, 어, 어, 이런 작은 비슷하게 생긴 염자가 있는데 그 아이도 이렇게 좀 작거든요. 요거보다 조금 더 작은데 그래서 봐가면서 두 개를 합식을 해줄까 한답니다. 음, 지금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정말 예쁩니다. 이렇게 심플해서 이렇게 주문을 했답니다. 이제 또 이 아이들을 부지런히 이렇게 키워 가지고 분갈이 해줘 가지고 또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아우, 이 아이 진짜 애기랍니다. <laughs> 정말 그래도 보면은 입장수도 많고 입장수도 많고 아주 똘똘하게 이렇게 생겼답니다. 얼굴이 저렇게 작아도 이렇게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